자, 우리 필옵틱스 주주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세력의 흐름을 전달해드리는 대왕고래 아저씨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께 유리기판 관련주인 필옵틱스에 대해서 리뷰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다시 한번 주가가 좀 반등 추세로 이어지고 있는 우리 필옵틱스인데, 지금 일단은 11월 4일 날 고점을 찍고 급락을 한 만큼 일단 다소 여러분들께서 과연 요거를 대응을 해야 하는지 아니면은 홀딩해도 되는지 이러한 여부들을 제가 좀 설명드릴 것이니까, 세력들은 결국 어떻게 주가를 움직일 것이냐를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과 2026년도에 또 이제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 템버거 종목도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것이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 필옵틱스의 좀 이제 이슈를 한번 보시면은 반도체와 태양광 장비까지 포트폴리오를 확대하고 있는 그 종목이 바로 필옵틱스라고 하는데요. 자, 장기적으로 성장이 기대가 된다라는 것인데 결국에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실적이 기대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우선은 필옵틱스가 독보적 광학 기술을 기반으로 OLED와 2차전지 공정 장비 양산을 본격화하면서 실적 성장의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자, 필옵틱스는 OLED 디스플레이 공정 장비, 2차전지 공정 장비, 반도체 태양광 장비 등 첨단 장비를 개발하고 제조하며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일단 현재 지금 주가의 흐름을 좀 먼저 보시면은 일단은 지금 여전히 지금 핵심 라인이 얼마입니까? 그동안 지금 여기만큼은 지켜주었고 요 자리가 되겠죠? 여기 28,000원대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45,570원인데 지금 올해 2월달, 3월달, 4월달 요 라인 보세요. 그동안 반년 넘게 박스권으로 이어갔던 요 45,500원을 11월달에 돌파를 해 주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개미 털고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45,500원을 돌파를 해줬어요. 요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 한번 털고 다시 올렸다라는 것에 있어서는 의미가 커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자, 예를 들어서 LS에코에너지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자, 그 부분을 좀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11일 오늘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한 시초가 챌린지 종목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린 종목은요, 바로 세 종목이 되겠는데, 바로 엔젯과 이제 두 번째로 바이오다인 드렸고요. 그리고 일동제약, 요렇게 딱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자, 먼저 엔젯부터 좀 주가를 좀 보시면은 오늘 지금 장중에 19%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충분히 우리가 10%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바이오다인 요것도 보시면은 자, 여전히 지금 수익 구간에서 장중에는 11%까지 급등을 보이면서 충분히 이제 5%에서 10% 정도는 수익을 챙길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대왕고래 검색기에 포착이 되어가지고 드렸던 이제 종목이고요.
자, 오늘 지금 장중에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날아가고 있고 지금 28% 넘는 급등을 보여주면서 요것도 우리가 10% 이상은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제가 적중률을 100%를 좀 달성을 했고, 엔잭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이슈도 이슈이지만 현재 지금 주가 흐름이 결국에는 세력들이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일동제약도 오늘 요 라인대 33,800원을 돌파한 시점에서 수급을 제가 확인을 해서 드렸던 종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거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수급 강한 종목, 정말 당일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선정하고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드리는 시간대도 보시면은 급하게 드리지 않습니다. 8시 56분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은 8시 50분 이후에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엔잭 같은 경우는 8시 41분에 드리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러한 타점과 재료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저께도 제가 드렸고 그저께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년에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템버거 바이오편 레포트도 올려드렸기 때문에 요거 꼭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무료로 입장 가능하고요. 여러분들께서는 들어오시는 방법은 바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대왕고래 아저씨의 개인 번호를 올려두었습니다. 010-6397-9283으로 문자로 고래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거나 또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문자와 연동되는 링크 하나 올려두었으니까요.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맛있게 종목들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이번 연말 빠른 수익을 챙겨가셔서 미리미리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LS에코에너지 주가도 좀 보시면은, 자, 요것도 결국에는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갔던 종목인데, 자, 요거 보세요. 자, 여기서 초전도체로 급등 보이고 그 이후에는 실적에 대한 기대감만 가지고 이렇게 좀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물론 이제 3월달 이때 당시에도 이제 뭐 메릴린치 거기 대학교에서 무슨 뭐 그 초전도체 관련된 회의 뭐 이러한 뭐 이슈도 있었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폭등이 나왔던 그 배경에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는데, 저는 필옵틱스가 현재 지금 이러한 위치에 있다고 보여져요. 지금 LS에코에너지도 지금 36,000원과 22,200원에서 박스권으로 움직였거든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박스권으로 움직이다가 여기를 지금 크게 이탈을 하지 않고 주가가 움직이면서 36,000원을 돌파하는 모습. 지금 요것도 거의 반년 넘게 움직이다가 뚫어주었거든요. 저는 필옵틱스가 지금 이러한 위치에 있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한번 급등 랠리 한 방 더 남아있다. 지금 LS에코에너지도 여기 뚫어준 이유는 이런 식으로 한번 올라가면서 상한가를 가기도 했었거든요. 예, 우리가 지금 요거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여기 물려 계신 분들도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또 매집 속에서 시장에 대한 이러한 이제 그 필옵틱스도 이런 철렁거림을 보시면은 절대로 이걸 가볍게 볼 수가 없다. 왜? 이 안에서 파도의 출렁거림이 일어나다가 이 45,500원을 이때 뚫어주었고, 그렇죠? 그리고 나서 한번 급락을 보였다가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 힘이 없었으면요, 여기 빠지고 그냥 쭉 빠졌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지금 다시 위로 물밑 위로 올라왔다라는 것은, 요거는 앞으로 지금 뭡니까? 12월 달에 한 방 더 쏘거나 아니면 26년도 상반기에 다시 한번 상승 랠리로 탈 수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어디까지 이제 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냐면은 1차적으로는 저 여기 54,400원까지 올라올 수 있고요. 여기 뚫어준 이후에는 그때부터는 신고가 랠리가 지금 연달아 나올 수 있는 부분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 오늘 일단은 제가 시초가 챌린지는 이제 오늘까지 좀 진행을 했고 내일은 좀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 자, 지금부터 26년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그 바이오 편, 자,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6년 템버거가 될 수 있는 바이오 관련주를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바이오 산업에 왜 기대를 가져야 되느냐? 시장 규모의 빠른 성장인데요. 글로벌 생명공학 시장은 2025년 약 1.77조 달러의 수준에서 출발해서 2034년에는 약 5.71조 달러까지 엄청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2026년은 이미 이 성장 곡선의 초입이고요. 시장 확대 속도가 현실화되는 시점에서 벤처 캐피탈, 제약사, 글로벌 펀드 등이 바이오 분야에 눈독을 들이면서 R&D 자본이 확대가 되고 있고요. 특히 AI와 바이오 융합 스타트업, 세포 유전자 치료 기업, 정밀의료 관련 기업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서 자금 흐름이 풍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이오 산업의 핵심 포인트는요, AI 기반의 신약 개발과 바이오 인포매틱스인데요. AI가 단순 보조를 넘어서 디지털 공동 연구자 역할을 하면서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설계, 전임상, 임상 설계까지 속도와 효율이 한층 향상될 전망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 시장 확대와 지역 간 경쟁, 협력 심화입니다. 북미 중심이던 바이오 시장이 아시아 태평양 등으로 빠르게 확대 중이고, 특히 연구와 임상 비용, 인력, 시장 규모 면에서는 아시아 국가들의 경쟁력이 부각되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비의료 생명공학의 부상인데요. 전통 의료를 넘어 식품, 농업, 환경, 지속 가능 자원 분야에서도 바이오 기술 적용이 확대될 수 있다는 거. 이로 인해 가지고 단순 의약품 시장을 넘어서 산업 전반에 걸쳐서 확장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굉장히 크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것들을 다 고려해가지고 내년에 템버거가 될 수 있는 그 바이오 관련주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대왕고래 아저씨 개인번호 010-6397-9283으로 문자로 템버거라고 딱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2026년도에 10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바이오 관련주 레포트를 보내드릴 것이니까요. 지금 바로 지체하지 마시고 레포트 받아가셔서 2026년도에는 모두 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